하늘을 달리다. 오늘은 조비의 2024년 2분기 실적 결과를 리뷰해보고 중요한 포인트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양산이 진행 전인 기업이기 때문에 실질적인 매출 실적보단 FAA 형식 인증 진행 사항과 사업 준비 현황을 중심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우선 FAA 형식 인증은 보시는 것처럼 지난 1분기 진행 완료율 28%에서 37%로 상승했고 FAA 진행 완료율 역시 9%에서 14%로 진행을 완료했습니다. 3개월이란 시간을 감안하면 다소 아쉬운 진척률로 볼 수 있으나 세부적으로 내용을 살펴보면 여러 중요한 시험 계획이 준비되어 진행된 분기였던 점을 알 수 있었는데요. 기체의 주요 시스템이라 할 수 있는 통합비행 및 추진제어 시스템 운영에 대한 시험 계획뿐만 아니라 기내 장비, 구조재료 등 기체 전반에 걸친 테스팅을 진행하기 위한 사전 준비를 이번 분기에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이번에 배터리 관련 열폭주 시험을 FAA 입회하에 진행했다고 전했는데요. 최근 인천의 한 아파트 단지에서 일어난 배터리 화재처럼 배터리 열폭주에 의한 사건 사고로 인해 전기 모빌리티에 대한 안전성 논란이 일어나는 상황에서 이런 배터리 테스팅 부분이 더욱 중요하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조비는 지난 2023년 1월 테스트 비행에 SK온 배터리를 활용한다고 밝힌 바 있는데요. 말 그대로 테스트 비행에 한해 SK온 배터리를 사용하고 아직 양산시 어디서 납품받을지는 구체적으로 알려진 바 없습니다. 하지만 배터리 안전성이 전기차보다도 중요한 전기 항공기이기 때문에 단가 때문에 저렴한 배터리를 그대로 사용하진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아울러 지난 6월 통과한 FAA 재승인 법안을 환영하는 뜻을 내비쳤는데요. FAA 재승인 법안의 주요 내용 중 하나인 eVTOL에 대한 조종사 인증규칙 및 항공기 운항규칙 발표 촉구를 강조했습니다. FAA는 2028년까지 미 항공 운영에 대한 지위를 연장했는데요. 법안 타이틀 자체가 미국 항공의 성장과 강력한 리더십 확보인 만큼 미국이 얼마나 미래 항공산업에 진심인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FAA에서도 이 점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곧 UAM 관련 항공규칙을 발표하지 않을까 기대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경영 실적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드러난 실적은 없지만 회사가 말하는 대로 운영되고 있는지 확인해 볼 텐데요. 우선 매출은 지난 분기와 마찬가지로 국방부와 계약한 서비스 제공 매출이 28,000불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R&D 비용 1억 1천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27% 상승했는데요. 실질적인 기체 테스팅이 진행되고 있고 Elevate OS 같은 소프트웨어 개발도 함께 진행되고 있기 때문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전체적인 2분기 실적을 살펴보면 영업손실은 마이너스 1억 4천만 달러, 순손실은 약 마이너스 1억 2천만 달러가 발생했는데 순손실을 기준으로 보면 전년 동기 대비 1억 5천만 달러 정도 손실이 감소했는데요. 이것은 주식 warrant 재평가액이 전년 마이너스 1억 8천만 달러에서 올해 980만 달러로 크게 개선된 영향입니다. 개선된 이유는 여러 요인이 있을 수 있지만 1분기에 비해 2분기 주가가 상승하면서 warrant 가치가 하락하여 상대적으로 이익이 재평가된 점과 주가 변동성이 줄어들면서 warrant의 가치가 떨어진 점이 재평가 이익이 크게 늘어난 이유로 볼 수 있는데요. 재무제표 장부상 이익이지 실질적으로 현금이 들어오는 영업이익이 아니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금성 자산은 R&D, 영업, 제조 지원 등 비용 증가로 인해 다소 감소했는데요. 2023년 말 기준 10억 불에 달하던 현금성 자산은 20% 감소한 약 8억 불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거의 분기당 R&D 비용으로 발생하는 1억 불 정도씩 소모하고 있는데 개발에 문제가 발생되어 일정이 지연되거나 양산 전 기체의 사전 품질 확보가 되지 않는 문제가 발생되지만 않는다면 2025년까지는 현 상태에서 자금 상황에 크게 문제될 상황은 없어 보입니다.
이번 분기 실적에서 주목해봐야 할 내용은 글로벌 확장에 대한 소식에서 찾을 수 있는데요. 얼마 전 발표했던 호주항공 인증 신청과 사우디아라비아 판매 소식을 함께 전했는데, 여기서 주목할 만한 점은 사우디 판매 소식과 함께 조비의 유연한 사업 전략이 새롭게 나타난 점입니다. 보통 조비의 비즈니스 모델 특징이라고 하면 수직 계열화를 꼽을 수 있는데, 기체의 제조부터 항공 서비스까지 직접 운영하는 전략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점이 외주를 주는 아처나 기타 UAM 업체와 다른 부분이라고 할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조비는 이번에 사우디 기체 판매를 설명하면서 핵심 시장에선 eVTOL을 직접 운영하고 다른 일반 시장에선 협력 파트너와 함께 운영하며 간접 개입하는 방식을 취할 것을 예고했습니다. 두바이와 맺은 계약이 대표적인데, 중동계 항공사인 에미레이츠 항공의 에어택시 서비스를 운영하고 조비는 기체 판매 이후 간접적으로 에어택시 서비스 기반을 마련하는 데 집중하는 방식의 계약입니다. 선택과 집중을 하는 전략으로 수정한 것인데, 무작정 온도시에 직접 에어택시 서비스를 운영하면서 기하급수적으로 운영 비용이 늘어나는 것을 감당하는 것보다 핵심 거점 위주로 전후방 서비스를 운영하는 것이 초기 산업인 UAM 시장에서 자리 잡는 데 훨씬 나은 선택으로 보여집니다. 이외에 2분기 동안 뉴스로 발표됐었던 엑스윙 인수, 수소비행 성공, 상업 서비스 운영 준비 현황을 함께 공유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은 고정 댓글로 과거 소개해드린 영상 남길 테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질의응답 시간에서도 의미 있는 경영진들의 답변이 있었는데요. 주요 내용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현재 출시한 세 번째 프로토타입 기체와 최종 조립 단계에 있는 기체를 통해 어떤 교훈을 얻었고 비용 측면에서 효율화할 수 있는 부분을 파악했는지에 대한 질문이 있었습니다. 이 질문에 대해 조비의 CFO인 맷 필드가 답했는데요. 그는 프로토타입 기체를 개발할 때마다 기체 조립부터 서비스까지 수직 통합 개발을 하기 때문에 사업 전반에 대한 노하우 습득에 가속도가 붙고 있다고 밝혔고, 특히 도요타와의 파트너십이 굉장히 도움이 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디디에르 파파도플로스는 여기에 좀 더 세부적으로 답했는데, 프로토타입 기체를 조립할 때마다 자동화 제조 프로세스를 구축하는 데 기여하고 있고 월마다 두 자릿수의 수율 개선 증가를 보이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지속적인 비용 절감과 품질 개선이 이루어지고 있고 이런 과정을 통해 월 한 대 기체 생산이라는 목표에 자신감이 붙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발표를 통해 경영진에게 특히 제조 측면에서 자신감이 많이 엿보이는데, 도요타와 함께 기체 제조를 진행하며 제조 기술 측면에서 꽤 많은 부분을 배운 것으로 보이는데요. 지금은 얼마를 수주하느냐도 중요하지만 얼마나 제조 기술을 익히고 노하우를 쌓느냐가 무엇보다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이번 실적 발표를 통해 이 점을 확인한 것이 큰 수확으로 생각됩니다. 두 번째로 현재 비행시험 과정의 진척 사항에 대한 질문이 있었는데요. 최고 의사결정권자 중 하나인 폴 시아라는 2020년 이후 지속적인 비행을 통해 설계 개선이 이루어졌으며 현재 집중하고 있는 것은 FAA 4단계 인증에서 중요한 세 가지 요인이라고 했습니다. 살펴보면 첫 번째는 인증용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의 장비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 두 번째는 개발 테스팅 자산을 양산용 테스팅 자산으로 발전시키는 것, 세 번째는 계획한 테스트 일정을 순조롭게 마무리하여 FAA 승인을 받는 것이라고 하였는데요. 우선 당장은 비행시험 자체보단 여러 시스템에 필요한 장비와 인프라 테스트 통과에 초점을 맞춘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FAA 인증과 관련해서 강조한 점이 있는데, 1년 전에 비해 진보된 개발 과정을 설명하면서 이전엔 재료나 장비 자격 같은 비교적 간단한 구성 요소를 개발했다면 이제는 비행 제어, 기체 추진, 인적 교육과 같은 보다 복잡한 항공 시스템 요소를 개발 중인 점을 강조했는데요.
단순히 FA 4단계에서 37% 완료라는 숫자만 볼 것이 아니라 회사의 기술력이 발전하는 과정 요소를 들여다보면 조비가 내실있게 성장 중이라는 점을 확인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왜 계속해서 비싼 시제기를 제작하냐는 질문이 있었는데 저는 여기에 대한 답변이 참 마음에 들었는데요. 두 가지 측면에서 이유를 설명했는데, 첫 번째는 제가 유튜브 시작부터 강조했던 제조 품질관리 시스템의 성숙을 위해 꾸준히 제작을 하며 노하우를 쌓는 것이고, 두 번째로 시제기를 활용해서 각종 연구 검증 과정과 시연을 통한 국제 비즈니스를 하는데 활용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계속 답변을 통해 반복되지만 UAM은 새롭게 창조되는 항공 모빌리티이기 때문에 품질관리 시스템을 정립하는데도 꽤나 많은 인적, 물적 비용이 소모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직접 만들어보고 수없이 테스트를 하면서 기준을 수립해가는 수밖에 없는데요. 과연 조비를 제외하고 어떤 기업이 이 과정을 거쳐가면서 현재 개발 중인지 돌이켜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밖에 현재 배터리 인증에 집중하며 배터리 전기항공 플랫폼 구축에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점, 수소 비행기에 대한 긍정적인 중장기 view를 Q&A 시간에 나타냈는데 이런 부분은 다음 시간에 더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을 달리다. 오늘은 조비의 2분기 실적 발표에 대해 다뤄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